오빠 달려!
<laughs> 바로 빠라바라바라만 가요.
바라바라.
어, 저는 일단 깜찍하신 여성분 좋아하고요.
완전 난데?
어.
저도 약간 좀 사랑이 고프지만 아무나랑 사랑에 빠지고 싶진 않다?
전 어떠세요?
도통 풀리지 않을 땐 신통. 오늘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이 부 박수 주세요. 아, 아 왜, 왜?
저 깜짝 놀랐어요. 아, 선글라스랑 마스크로 가렸는데 대표님 사랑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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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고. 사랑합니다. 아, 네.
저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닉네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곧이어서 취미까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활동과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제이라고 합니다. 취미는 이제 미디어 시청, 뭐 넷플릭스, 유튜브 같은 거 시청하는 거 좋아하고, 약간 액티비티한 걸로 따지면 제가 축구를 좋아했었었는데 이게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못하게 돼가지고 좀 이제 오토바이 라이딩 쪽으로.
예.
음, 어, 스피드를 좀 즐기시나요?
네. 아, 좀 좋아해요.
아, 오빠 달려!
<laughs> 바로 빠라바라바라만 가요.
바라바라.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구에서 온 깜찍이입니다.
깜찍. 네, 깜찍이님.
아, 깜짝, 어, 너무 좋은데요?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깜찍이님?
저 닉네임이랑 맞지 않게 저는 헬스를 즐겨 하고 있습니다.
오, 헬스.
아, 헬스요? 어, 오.
네.
오!
핏줄이 진짜, 예, 어, 예, 어, 좋습니다.
오!
오, 오, 오.
오! 오!
라, 라이딩이 좋아요, 핏줄이 좋아요?
오! 모르겠어, 다 좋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연을 사랑하며 수호하는 미카엘이라고 합니다. 제가 워낙에 무형한 것들을 사랑하며 산과 바다 그리고 해와 그리고 달 이런 변함없는 것들을 사랑하며 수호하고 있습니다.
취미가 어떤 건지.
아, 요새는 취미가 여러 가지입니다.
예.
등산이나 러닝이나 산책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산에 쓰레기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 쓰레기들을 가방에 주워 담고 내려와서 버려주는 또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진심으로, <laughs> 진심으로 하시는 거죠?
그냥 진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질문할 게 조금 더 있어서 해도 될까요?
질문 중요하죠? 예, 예. 그럼, 예.
아, 혹시 세 분 다 추구하시는 여성상이 있는지, 어떤 여자가 이상형인지 좀 얘기를 듣고 싶어요.
어, 편안하게.
저는 일단 진짜 약간 외적으로는 제가 정말 중요시하는 한 가지가 있는데, 저는 긴 머리 여성보다 단발머리 여성을 좀 추구, 아니 있으셔, 있으셔서가 아니라 정말로 저는 단발머리 여성분을 훨씬 더 좋아하고,
예. 어.
머리 절대 안 잘라!
네.
안, 머리 계속 잘라, 잘라!
<laughs> 내적으로는 약간 좀 이제 다정다감하고,
네.
밥 드셨어요?
네, 약간 좀 <laughs> 아, 네, 밥 먹고 자, 네, 잘 자고 왔습니다.
잠 잘 주무셨고요? 아, 그러셨구나.
네, 약간 좀 그런 분들한테 제가 아무래도 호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네네네네.
아.
어, 저는 일단 깜찍하신 여성분 좋아하고요.
완전 난데?
어. <laughs>
눈이 초롱초롱하고 웃을 때 이쁘신 분 좋아합니다.
네네. <laughs> 그리고 우리 저기 그 미카엘, 미카엘님, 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우선 저는 어, 외향적인 것은 한순간의 유혹이기 때문에 사실 내면을 더 많이 바라보는 편입니다. 내면이 좀 더 강하고 탄탄하시고 아는 것이 많은, 좀 지식을 쌓는 것을 좀 취미로 하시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Hi, hello.
극적인 거.
네.
오, 아 맞, 어, 영어 잘하잖아.
어, 아는 것입니다.
네.
이제 또 테스트를 통해서 우리가 또 정확하게 맞는지 안 맞는지 또 알아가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별로 알아보는 연애 심리 테스트 순서이고요. 만약에 위험에 빠져 있는 동물을 구한다면은 어떤 동물을 구하겠습니까? 라는 테스트입니다. 자, 토끼 이 번, 양 삼 번, 사슴 사 번, 말.
전 토끼요.
토끼.
제일 약하니까.
제일 약하니까 토끼. 자, 우리 또 제이님.
네, 저는 말이요.
저는 아무래도 말을.
어, 원래 사실 제 대답은 아무 동물도 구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것은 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들의 섭리에 끼어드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당신에게 어떤 타입이 끌리기 쉬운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테스트였습니다. 자, 토끼는요, 겉은 차갑고 냉정해 보이지만 속은 따뜻한 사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자, 말. 말은요, 길들여지지 않은 자유로운 영혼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완전 난데?
어, 어 예? 갑자기요?
그런 사람이 끌린다고요.
아, 끌린다고요? 네.
그래서 여기 끌려 하시는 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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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나, 말.
예, 아, 아, 그 이제 자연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이제 질문지는 없기 때문에 <laughs> 제가 봤을 때 또 많은 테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번에는요, 연애 심리 테스트예요. 어, 미칼님부터 한번 질문 좀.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어떤 동물이 되고 싶냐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첫 번째 사자, 두 번째 고양이, 세 번째 말, 네 번째 비둘기가 있습니다. 자, 미칼님, 어떤 동물이 되고 싶으십니까?
저는 굳이 고르자면 고양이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용맹함의 상징 사자가 되겠습니다.
아, 사자. 어, 좋습니다.
전 말이요.
어, 말.
말을 좋아해요. 지금에서는 자동차를 타고 다니지만 옛날에는 다 말을 타고 다녔잖아요.
예.
사람을 약간 좀 배려하고 추켜 세울 수 있는 포지션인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서포터? 그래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어.
저는 먹이사슬의 <laughs> 제일 위인 사자가 되고 싶습니다.
세상에.
이 질문은요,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생각하는 사랑이란 이제 무엇인가를 말해주는 테스트였습니다.
음.
사자는요, 지금 사랑이 고파요.
아, 완전
아...
사랑이 고파요.
고파!
어.
배고파!
<laughs> 하지만 쉽게 사랑에 빠질 생각은 없다고 합니다.
어, 맞아. 나 쉬운 여자 아니니까.
맞아요? 어, 우리 이제 깜찍이님도 맞나요? 어, 좋습니다. 지금 쉽지 않게 나오고 있네요. 자, 아, 말은요, 한 사람에게 얽매이고 싶지는 않아. 단지 즐기고 싶을 뿐.
어, 위험한데?
어...
네.
제가 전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르게 <laughs> 저는 오히려 사자 쪽에 가까운 것 같아요.
다른데.
저도 약간 좀 사랑이 고프지만 아무나랑 사랑에 빠지고 싶진 않다?
오. 네.
전 어떠세요?
어.
<laughs>
근데 이게 그 남자분이랑 여자분의 결과가 사실은 달라야 합니다.
예, 예.
사자로 골랐을 때는.
어, 어떻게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자라는 동물은
암사자가 실제로 먹이를 사냥해오고 예, 숫사자를 먹여 살리는 구조입니다.
예. 예.
그래서 남자들이 사자를 고른 경우에는 약간 길들여지기를 바라는 것 같고 여자분들이 사자를 고른 경우에는.
예.
약간 좀 더 자기가 리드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혹시 저희 엠씨 보시나요?
죄송한데 사주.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우리 미카엘님, 미카엘님 <laughs> 선택한 게 있어요. 저기 예, 고양이.
냐옹.
아, 설명이 너무 웃긴데 미카엘님 사랑 그까이 거. <laughs> 예, 언제든지 가질 수도 <laughs> 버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음?
뭐 잘 어울린다.
음.
맞나요?
오.
네, 뭐 사실 제 인생은 이제 사랑은 거의 반포기하고 살기 때문에
아, 반포기하고.
저, 저랑은 어떠세요?
어, 이따가 차차 알아가고.
어, 요게 한창 요즘에 유행하는 이제 테스트인데 밸런스게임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연애하는 티를 내는 애인 vs 연애하는 티를 안 내는 애인. 하나, 둘, 셋. 전자, 후자.
후자요.
그죠?
후자? 오, 티를 안 내는 게 좋나요?
네.
네, 그냥 굳이 오, 스타일입니다.
아니, 우리만 좋으면 됐지 왜 그걸 굳이 다른 사람한테. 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람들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사실. 네. 그래서 그냥 우리만 좋으면 됐지.
아, 맞아요, 맞아요.
뭐 사람들한테 뭐
아, 여러분, 저기 죄송한데 미카엘님이 되게 좋아하세요, 지금.
어?
이게 제가 미카엘님 옆에서 야, 우리 제이님이 생각이 지금 잘 갖고 있다라고 지금. 예. 집 데이트, 야외 데이트. 하나, 둘, 셋.
집 데이트.
집.
오.
어, 저는 이제 고양이도 키우고 강아지도 키우다 보니까
아, 아.
저도 일할 때나 운동할 때 말고는 밖에 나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공부만 하는 애인 vs 운동만 하는 애인. 하나, 둘, 셋.
운동만 하는 애인.
공부만 하는 애인.
뭐야? 뭐야?
미리 만나서 질문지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운동을 하면 체력적으로 길러지는 것도 있고 보- 보면서 배우게 되더라고요.
음. 음.
어, 공부만 하는 게 제가 상대방한테 바라는 거 아닌가요?
아, 공부 선택하셨어요?
네, 공부.
어, 저는 운동이었는데?
어, 운, 운동. 갈라지네요.
어, 공부, 공부.
갈라졌습니다. 너무 다, 다 맞으면 또 이상해요. 네, 자, 리얼을 위해서.
그쵸, 그쵸.
자, 그리고 문제 나갑니다. 스킨십에 매우 능숙한 애인 vs 스킨십에 서투른 애인. 하나, 둘, 셋.
전자.
능숙한.
전자 능숙한.
아, 네, 전자.
오!
가르쳐주기보다 그냥 알았으면 좋겠어요.
오.
나이가 이제 한두 살 먹어가는데 너무 모르면 그 문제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쨌든 스킨십이라는 게 좋자고 하는 건데, 아, 뭔가 하나하나 계속 뭐 알려줘야 되고, 솔직히 이건 센스잖아, 스킨십이라는 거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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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솔직히.
맞아, 맞아.
약간 센스껏 알아서 좀 해줬으면 하는 약간 좀 그런 마인드입니다.
예. 예. 깜찍이님과 또 채연님 한번 밸런스게임 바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문제. 우월한 physical vs 훤칠한 외모. 하나, 둘, 셋.
펀치란 외모!
후자.
몸매보다 얼굴을 본다. 혹시 이유가 어떻게 되나요? 예.
펀치란 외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네, 성격이 다 좋으시더라고요.
네.
어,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외모가 좋으신 분들이 성격도 되게 다 좋으신 것 같아서.
예. 아침잠 vs 아침밥. 어떤 거를 선택할 것인가? 하나, 둘, 셋.
아침밥.
아침잠! 수면이 부족하면 전체적으로 다 밸런스가 깨지는 것 같아요.
예.
잠은 밤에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밥을 먹고 조금 든든하게 시작하는 걸 좋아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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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좀 연애 스타일을 알아볼 수 있는 밸런스인데요. 손잡기 vs 안아주기. 하나, 둘, 셋!
안아주기.
안아주기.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지금 뭐 안아주나요? 네. 자, 아, 네, 나.
아, 뭐야, 부끄러워!
아, 손잡는 것도 좋을 텐데 안아주는 게 왜 좋은가요?
아, 그래도 이제 상대방의 체온을 느낄 수 있는 건 안기가 아닌가 생각해요.
네. 예.
어, 저도 연애를 한다면 그런 약간 매미와 나무 같은 그런 거를 좀 좋아해서.
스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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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띵.
순서 왔습니다. 미칼님 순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할 겁니다. 자, 통금 시간인데요. 통금 시간 오후 다섯 시 vs 폰을 하루에 다섯 시간만 사용하기. 어떤 쪽을 선호하십니까? 하나, 둘, 셋!
폰을 하루에 다섯 시간만 사용하기.
전자.
오, 어, 왜 통금 시간이 다섯 시인 게 좋?
집에 있고 싶어요.
아, 맞다. 미칼님은 왜 다섯 시간만 사용하는 걸 선택을 하셨습니까?
실제로 다섯 시간 이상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
핸드폰을 다섯 시간 이상 사용 안 하는.
네, 저는 핸드폰을 좀 이렇게 일 이외에는 멀리 두는 스타일이라서.
아, 드라마 vs 영화. 하나, 둘, 셋!
영화.
영화.
저는 이렇게 좀 영화를 잘 자주 봐가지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질질 끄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아, 미칼님은 왜 영화를?
어, 실제로 이 영화라는 예술은
감독이나 이런 연출을 하는 사람들이 한씬 한씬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약간 마스터피스의 일종이기 때문에.
작품성이나 예술성 다 따져봤을 땐 영화가 좀 더 값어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 vs 사랑. 하나, 둘, 셋!
인간관계.
어? 연애 편인데 잠시만요. 자, 이유가 왜?
아, 인간관계를 잘해야지 사랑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그것도 인간관계 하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간단하게 말하자면 제가 이제 제 통계상 사랑을 잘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인간관계가 좋을 수도 있겠지만 안 좋았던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요.
예. 예.
오히려 인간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사랑까지도 잘하는 경우들을 많이 봐왔던 것 같습니다.
예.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런 쪽의 확률이 높다.
그렇죠. 예. 아,
네, 네,
일반적으로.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혹시 채연님 저기 어느 분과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세 분 다 너무 잘 맞아가지고. 아, 근데 궁금한 분은 계세요.
어. 어?
미카엘님 진짜 궁금해.
미칼님 선택하나요?
어, 골라!
자, 어, 이번에는 미칼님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궁금하고 이제 채은님도 궁금할 텐데 얼굴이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공개를요 삼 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자, 삼 부.
저 너무 밀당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밀당은 삼 부에서 삼 부.
쌈마!
도통 풀리지 않을 땐 신통.